9월 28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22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의 조사를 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새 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범죄 예방을 위해서 몇 배로 보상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1절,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소나 양을 훔쳐 팔았을 경우에 도둑은 소에 대해서는 5배로 갚아야 하고 양은 4배로 되갚아 주어야 합니다. 훔친 것보다 더 많이 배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도둑에게 범죄는 자신이 훔친 것만 배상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배상을 해야 되는 것을 통해서 엄중하게 심판하고 앞으로 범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정당방위를 보장하는 경우입니다. 2절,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3절, 해 돋은 후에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밤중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수로 이 도둑을 막기 위해서 몽둥이를 한번 쳤는데 이 머리에 맞아가지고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이 사람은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도둑은 밤에 들어왔기 때문에 더 위험하고 가중처벌 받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밤에 죽일 수밖에 없었다 하는 상황을 참작해 주는 것입니다. 정상 참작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집주인이 낮에 이런 도둑을 보았을 경우에 혹시 때렸는데 그가 죽은 경우 그는 마땅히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머리를 때릴 게 아니라 다리나 손이나 이런 데를 때려야 되겠죠. 밤에 남의 집을 침입한 도둑보다 낮에 도둑질한 사람을 더 쉽게 분별할 수 있고 붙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집주인은 밤에 남의 집을 터는 이런 도둑들을 해쳤을 경우 그 악의적인 의도가 있는지 없는지를 가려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집주인은 밤에 자기 집에 침입한 이 도둑들에 대해서 자기를 지키고 보호하다가 이런 일어나는 우발적인 살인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이런 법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도둑이 배상하지 못할 형편일 때는 그 몸을 팔아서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해야 한다 했습니다. 즉, 한 일정 기간 동안 종살이를 해서 그것을 배상하도록 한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애매한 경우들의 보상입니다. 5절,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가축들에게 풀을 먹이고 있었는데 이 가축들이요, 울타리를 넘어간 것입니다. 근데 주인이 이걸 관리를 잘 못한 거예요. 만약에 이 남의 밭에 가서 풀을 뜯어먹거나 또 뭐 열매를 뜯어먹거나 밭을 망쳐 놓았다면 이웃에게 큰 피해를 준 것이죠. 그래서 그 가축의 주인은 자신의 농작물로 포도로 배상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고의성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단순한 배상으로 충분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6절 보겠습니다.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농사를 더 잘 짓기 위해서 밭에다가 불을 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 불을 놓다가 다른 사람의 밭 경계까지 쉽게 태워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농작물에 불을 붙게 하거나 피해를 주었을 때 이런 부주의로 인한 유사한 사례들이 있다면 상대방에게 입은 손해만큼 배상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분명하게 법규를 지킴으로써 사회를 더 단단하게 결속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7절 말씀에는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자, 이웃지간에 서로 이제 부탁을 하고 부탁을 들어주는 것도 참 중요하죠. 이 들어주는 입장은 선의를 베푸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옆집에서 멀리 여행을 가는데 우리 가축을 좀 데려갈 수가 없으니까 잠시만 맡아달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탁을 들어주고 호의를 베푸는데 그만 이 도둑이 들어가지고 훔쳐가 버린 것입니다. 참 난감하죠. 당연히 도둑을 잡으면 도둑이 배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도둑을 잡지 못하면 이 사건은 재판관에게 넘어갑니다. 재판관은 이 물건의 보호자가 혹시 거짓말을 하는지 아니면 그 범죄에 함께 가담했는지 여부를 결정하게 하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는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맡아주기로 한 양이나 소가 서로 구분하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이제 한참 있다가 보니까 큰 것이 자기 것 같고 작은 것은 상대방인 것 같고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두 사람이 한 물건을 두고 서로 소유권을 주장하는 사건이 생기면 재판관이 공식적으로 재판을 해야 합니다. 재판관이 그들 중 한 사람을 주인으로 확인하면 나머지 한 사람은 이 물건을 훔친 경우처럼 두 배로 갚아줘야 했습니다. 이러한 법은 서로 상대방에 대한 관계를 깨거나 비방하는 이런 문제들이 확산되지 않도록 하는 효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또 선의로 도와주려고 짐승을 맡아주었는데 짐승이 죽었을 경우가 있습니다. 참 어렵겠죠. 그는 자신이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다스리는 이 재판관장들 앞에서 맹세를 해야 했습니다. 그럴 경우 이 주인은 이웃의 맹세를 인정하는 것으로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짐승을 훔친 경우라면 죄를 지은 그 이웃이 배상을 해 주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 짐승이 다른 짐승에게 찢겨 죽을 경우에는 그 이웃은 아무 책임도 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이렇듯 많은 애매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서로 서로를 지켜주고 보호하려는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서로 서로 존중하고 보호하고 세워주는 우리 소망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 다양한 경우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법규를 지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서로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존중하고 보호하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